오디오로 듣는 IB영문학 시리즈 첫 번째 소설은 제가 가장 좋아하면서도 여러 번 읽었던 소설이자 영화, 독일의 작가 베른하르트 슐링크의 The Reader, 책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이 소설은 소년과 성인 여성의 사랑 속에 담긴 법률 정의와 독일의 시대적 아픔을 그리고 있습니다. 유년 시절의 아련한 첫사랑을 법으로 재단할 수 있을까요? 역사적 비극으로 인해서 틀어진 사랑이 책과 글로 뒤늦게 다시 연결되는 그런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이 소설은 국내에서는 10대 청소년과 성인 여성의 육체관계에 초점을 맞춰 홍보가 되었는데요. 사실 연인이라는 관계 안에 나치즘의 유대인 학살과 전범 재판, 법으로 대변되는 사회 정의란 과연 옳은 것인가 하는 문제와 독일인과 유대인 피해자로 그려지는 대립구도 안에서 독일인 중 한 명도 상대적인 역사의 희생자였을 수도 있다는 것을 시사해주는 많은 주제를 담은 작품입니다. 글과 책, 문맹으로 대변되는 의미에 대해서도 심도 있게 그린 작품인데요. 이 소설을 다 읽고 나면 연인관계 안에 정의, 수치심, 역사, 글로 대변되는 민족의 힘에 대해서 다 담겨 있다는 것이 놀라울 정도의 소설입니다. 작가 베른하르트 슐링크는 법조인 집안 출신으로 엄격하고 학구적인 집안에서 성장했습니다. 본인 역시 법조인이자 법대 교수로 작품 안의 남자 주인공 마이클과 비슷한 성장기를 보냈습니다. 유럽에서는 법조인이나 의료인 중에서도 전문 작가 뺨치게 멋진 문학작품을 집필하는 작가들이 적지 않은데 아마 유럽의 문학교육의 힘이 아닐까 합니다. 더 리더의 주인공 마이클은 10대 청소년으로 만 16세, 한국 나이로 고등학생 정도 되겠네요. 철학과 교수님인 부모님 밑에서 엄격하고 정서적으로 메마른 가정에서 성장합니다. 식사 시간조차 그 누구도 대화를 하지 않죠. 그러던 그는 갑자기 열병을 앓게 되고 전차 안에서 구토를 하게 되고 전차의 검표원이던 한나는 그를 도와줍니다.
바른 생활을 강조하는 부모님 밑에서 자란 마이클은 길에서 옷에 토를 할 정도로 나약해지고 통제할 수 없는 자신이 당황스럽고 수치스러워 그만 어린아이처럼 울게 되고, 한나는 토사물이 묻은 옷을 입은 마이클을 품에 안아서 달래주고 우물가로 데려가 씻겨주게 됩니다. 점차 이성의 호기심을 가지고 눈을 뜨기 시작하는 마이클. 혼자의 힘으로 건실하게 살아가는 여성 한나에게 호기심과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열병이 다 나은 후 자신을 도와준 것에 대한 감사 인사를 하기 위해 꽃을 들고 그녀의 집을 찾아갔다가 그녀가 속옷을 다림질하거나 스타킹을 신고 옷을 갈아입는 모습을 몰래 훔쳐보다 달아나게 됩니다. 학교에서 마이클에게 관심을 가지고 다가오는 친구들과 이성 친구들이 있었지만 이후 자꾸만 한나가 생각나고 끌리는 마이클. 마이클은 자신에게 다가오는 여자친구에게 큰 관심을 갖지 못하고 매일 한나 생각만 합니다. 학교를 마치면 바로 한나의 집으로 달려가게 된 마이클은 한나에게 제안을 한 가지 받는데요. 그를 만나주는 대신 자신에게 책을 읽어달라고 부탁합니다. 사실 한나는 교육을 제대로 받지 못한 문맹이었지만 그 사실을 꽁꽁 숨기고 조용히 살아갑니다. 마이클은 그런 그녀의 약점이나 사회적 지위, 직업에 연연하지 않고 한 명의 성숙한 여성으로서 그녀에게 관심을 가지고 사랑하게 됩니다. 한나는 살면서 이미 여러 번 상처를 받았는지 마이클이 자신을 진심으로 좋아하는 것이 아닌 육체관계를 위해 찾아온다고 여깁니다. 마이클은 그녀가 문맹인 것을 눈치채게 되지만 그녀가 상처받을까봐 모른 척하고 더 열심히 몰입해서 책을 읽어주고 아끼던 우표 수집책을 팔아 그녀와 자전거 여행을 계획하기도 합니다. 회사에서는 성실한 한나에게 사무직으로 승진을 제안하지만 자신이 문맹인 것이 들킬까 두려워 그녀는 몰래 도망을 치게 됩니다. 한나가 말없이 떠난 뒤 마이클은 고통 속에 사춘기 시기를 넘기고 법대에 진학하게 되고 같은 대학에서 여자친구를 사귀지만 마음에서는 한나에 대한 사랑과 원망을 잊지 못하고 괴롭습니다. 그러다 법대생을 위한 법정 참관 수업에서 유대인 학살 전범으로 재판을 받는 한나를 우연히 마주치게 됩니다.
한나가 문맹인 것을 아는 다른 혐의자들이자 전 동료들은 모든 혐의를 한나에게 덮어씌우고 그것을 지켜보는 마이클은 법, 정의, 사랑, 원망에 대한 혼란과 말없이 떠난 한나에 대한 괴로움으로 힘들어합니다. 소설이나 영화에는 정확하게 드러나지 않지만 제 생각에 한나가 떠난 진짜 이유는 문맹인 것이 들킬까봐보다 일반적으로 그렇게 해석합니다. 교수 집안에서 잘 자란 마이클이 신분이 높지 못한 자신을 사랑해서 미래에 지장이 생길까봐 두려움이 생겨 떠난 것이 아닐까 해요. 저의 개인적인 해석입니다. 마이클의 집안에서는 그가 대를 이어 법조인이자 법대 교수가 되기를 바랐으니까요. 한나는 자신이 문맹인 것을 끝내 밝히지 못하고 모든 혐의를 인정하고 종신형을 받게 됩니다. 한나로 인한 어릴 적 사랑의 상처가 깊어 평생에 영향을 주게 되고 마이클은 이후 결혼 생활에서도 마음을 열지 못하고 괴로워하다 결국 이혼합니다. 가족도 아무 연고도 없는 한나를 위해 마이클은 수감되어 있는 그녀에게 여러 고전 소설 작품을 녹음해서 테이프를 보내주게 되고 한나는 글을 읽을 수 없기 때문이겠죠. 한나는 감옥 안에서 희생자들을 위한 참회의 시간을 보냄과 동시에 책을 빌려 스스로 글을 공부하고 마침내 마이클에게 자신이 삐뚤삐뚤하게 직접 쓴 답장을 보내기 시작합니다. 글자라는 것이 우리에게는 너무나 익숙하고 한국은 문맹률이 무척 낮죠. 하지만 이 소설에서는 누군가에게는 그런 기회조차 주어지지 못한다는 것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모범수로 출소를 앞둔 한나를 위해 마이클은 그녀가 살기 위한 집을 구해두지만 그녀는 출소 전날 스스로 책을 받침 삼아 목을 메어 감옥 안에서 자살하게 됩니다. 저는 이 장면이 한나가 학살 희생자들에게 참회하기 위해 그리고 마이클이 자신을 진정으로 사랑했음을 마침내 깨달았기 때문에 이제는 인생을 마감해도 좋다고 마음을 먹어 내린 그녀만의 결정이 아닐까라고 해석했어요. 또한 과거에 큰 상처를 주고 몰래 도망쳐서 그의 인생에 큰 영향을 주었는데 더 이상 마이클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아서 그런 마음도 있겠죠?
두 사람이 자전거 여행을 갔을 때 사람들이 한나를 어머니로 오해하자 마이클은 그녀를 위해서 사람들 앞에서 당당하게 입을 맞추고 글을 읽지 못하는 그녀를 위해 대신 음식 메뉴를 주문해 주는 등 그녀를 위해 시를 지어주기도 하고 많은 것들을 해주었습니다. 한나는 마이클에게 유서를 남기게 되는데 자신이 가진 약간의 돈과 유대인 소녀에게서 훔친 쿠키 상자를 전해달라는 메모를 남깁니다. 마이클은 변호사가 되었고 한나의 대변인 신분으로 유대인 학살에서 살아남은 생존자 소녀 한 명을 찾아가게 되는데요. 그녀가 두 사람의 관계를 묻자 마이클은 When I was 16, I met her 라고 과거의 기억을 회상하면서 무겁게 입을 열게 됩니다. 그것을 들은 그 생존자 소녀, 이제는 성인이 되어서 미국 사회에서 자리를 잡았습니다. She affected to you 라고 답변을 하죠. 저는 이 대사가 참 마음에 무겁게 와닿았는데 누군가의 인생에 가장 민감하고도 중요한 시기에 평생에 큰 영향을 끼쳤다는 것, 그것을 생각해 보게 됐어요. 이미 성인이 돼서 미국 사회에 자리를 잡은 그 생존자 여성은 갑작스럽게 자신을 찾아온 마이클과 그의 방문 의도에 당황하게 되지만 유대인 학살자의 돈을 받을 수 없다고 차분하게 대답합니다. 하지만 자신이 어릴 적 아꼈던 쿠키 상자이자 보물함을 다시 보고 눈물을 흘리게 되는데요. 아마 희생된 자신의 가족들이 떠올라서, 그리고 한나 역시도 어쩌면 역사의 피해자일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기 때문이 아닐까요? 한나는 아이들을 좋아했는데 당시 아이들을 교회당에 불러서 문을 잠그는 역할을 담당했기 때문에 그것이 유대인 학살의 가담자로 몰려 처벌을 받은 것입니다. 소설이나 영화 속에서는 한나가 학살이 자행될 것을 알고 한 행위인지 모르고 한 행위인지는 분명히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 쿠키함은 소녀가 어릴 적 반려동물의 털이나 가족사진, 구슬 등 소녀만의 사소한 보물을 모아두던 통으로 소녀의 다복한 가족, 유년 시절의 행복과 추억이 담겨 있었습니다.
아무런 연고가 없는 한나는 그런 것을 갖지 못했던 사람으로 어린 소녀의 사소한 물건과 그녀의 가족이 가진 행복이 부러워 그걸 훔쳤던 것이죠. 감옥 안에서 수십 년 동안 그 통을 보며 매일 희생자들에게 참회했을 것입니다. 자신의 보물함을 돌려받은 생존자는 결국 그녀의 긴 참회를 받아들인 것이죠. 마이클은 고민 끝에 결국 한나가 남긴 돈을 유대인의 문맹 퇴치를 위해 기부하기로 하지만 학살 생존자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유대인 중 문맹은 거의 없다고. 이 대사의 의미도 저에겐 중요하게 다가왔는데요. 국가나 영토가 없이 오랜 시간 떠돌던 유대 민족, 대량 학살까지 당했으나 글로 대변되는, 문자로 대변되는 민족의 정신을 이어가기 위해서 유대인의 치열한 노력 끝에 문맹률이 매우 낮은 그런 민족이 되었죠. 이 한마디의 대사에도 많은 역사적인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역사의 비극으로 인해서 생명은 죽일 수 있겠지만 문자로 대변되는 그 고유의 정신과 전통은 말살할 수 없다는 것이겠죠. 가해자 국가의 입장에서 홀로코스트에 가담했던 한나는 상대적으로 문맹이었죠. 가해자와 피해자의 입장, 역사적 비극에 대해 생각해보게 하는 대목입니다. 한나가 감옥 안에서 목을 맬 때 책을 바쳐 목숨을 끊었다는 것도 상징적인 의미를 담고 있는데요. 아마도 그녀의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던 때는 마이클이 자신을 위해서 책을 읽어주던 시절이 아닐까 해요. 그 시절을 상징하는 것이 바로 책이 아닐까 합니다. 자신의 16번째 생일에 생일 파티를 준비한 친구들을 뒤로하고 한나를 찾아왔던 마이클. 한나는 자신의 승진 소식에 혼란스러워 결국 마이클과 말다툼을 벌이게 되고 갑자기 화를 내는 그녀를 이해하지 못하는 마이클은 울먹이며 이렇게 묻죠. 나를 사랑하나요? 한나는 꼬맹이가 세상 물정도 모르면서 무슨 소리냐며 당장 친구들에게 돌아가 생일 파티에나 참석하라고 화를 내죠. 작품 안에 나오진 않았지만 한나는 아마 삶의 마지막 순간에 마이클이 자신에게 나를 사랑하나요? 라고 묻던 장면을 떠올렸을 것 같아요. 그 마음이 자신에게 쉽게 다가와서 상처를 주었던 다른 사람들과 다르게 너무나 순수하고 진실된 소년의 마음이었다는 것을 결국엔 깨닫지 않았을까요?
10대 청소년과 성인의 사랑은 법적으로도 사회적으로도 금지된 일입니다. 하지만 당사자 간의 마음이 어떠했는지는 아무도 모르죠. 문학은 사회적으로 금기시된 일을 스토리로 보여줍니다. IB 영어 과정에서 추천하는 작품들 안에는 청소년이 읽어도 되나 싶은 과감한 주제와 사회 문제, 금기들이 등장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학생이 스스로 그 주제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도록 생각하는 힘을 키워주려는 의도겠지요. 사람이 사는 세상에는 법과 규율, 정의도 있지만 그 이면에 여러 가지 다른 일도 일어난다는 것을 문학 작품 속 인물들을 통해 간접 경험해 볼 수 있게 하는 것이 아닐까요? 영화로도 만들어진 작품으로 배우들의 연기가 돋보이는 명작이지만 상영 시간이 길고 전체적으로 회색 톤의 어두운 영화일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어쩌면 마이클은 가족도 연고도 없고 교육도 제대로 받지 못한 채 타인과 세상과 단절되어 살아온 한나에게 진실되게 다가왔던 유일한 사람이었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법과 정의, 역사적인 비극인 나치즘, 사랑의 의미, 첫사랑, 가해자와 피해자의 구도 뒤집어 보기, 사회적 신분과 사람의 수치심, 글과 문자로 대변되는 상징성에 대해 보여주는 작품 The Reader입니다. 이 작품을 IB 영어 에세이로 연결해 볼까요? 다음의 주제들에 대해서 소설을 읽고 영화를 본 뒤에 자신만의 생각을 정리해 보세요. 작가는 왜 법률 정의와 독일의 나치즘에 대해 연인 관계에 대입해서 표현하였는지, 한나를 문맹으로, 마이클을 법대생이자 훗날 변호사로 설정한 이유, 작품 속에서 생존자 유대인 소녀의 쿠키 상자이자 보물상자의 의미, 한나가 감옥에서 스스로 목을 맬 때 다른 물건이 아닌 책을 받침 삼은 이유, 역사상 가해자로 여겨지는 인물들 중에서도 비극적인 역사적인 상황 안에서 피해자가 될 수 있는지, 홀로코스트 나치즘에 대해 다룬 다른 작품과 비교하여 비평해보기, 사회적으로 금기시된 청소년과 성인의 사랑을 다룬 이유. 수치심이라는 감정에 대해서 작품을 통해 적어보기. 이렇게 여러 가지 소설 안의 주제와 장면들에 대해서 IB 영어 에세이 형식으로 자신의 생각을 정리해보고 이 문학 작품에 대해서 충분히 즐기고 감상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